나눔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떤 율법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질문을 던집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이 질문에 직접 답하지 않으시고 율법사에게 되묻습니다. 율법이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 너는 그것을 어떻게 읽었느냐? 그러자 그는 지체 없이 대답합니다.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그의 대답은 신명기 육 장 오 절의 말씀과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의 말씀의 조합으로서 바로 십계명의 핵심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의 대답은 성경을 연구한 율법사답게 정답을 내었습니다. 그러나 정답을 쓸 줄 아는 것과 그렇게 사는 것은 다른 문제죠. 더구나 그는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지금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가 정답을 말하자 예수님은 네가 옳게 답했다 인정하십니다. 그러면서 한마디를 덧붙이죠. 그대로 행하라. 그러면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끈질깁니다. 거기서 물러나지 않고 다시 질문하죠. 누가는 그가 자신을 옳게 보이려고 질문하고 있다고 그 의중을 밝히고 있죠. 그가 다시 던진 질문은 이것입니다. 내 이웃은 누구입니까? 그러면 내 이웃은 누구입니까? 이웃을 사랑하라 했는데 그대로 행하라 하시는데 그렇다면 내 이웃은 누구입니까? 라는 것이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영생과 연결된 일이라면 이웃에 관한 정의는 당연히 중요한 문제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그의 질문은 자신이 가졌던 이웃의 개념을 교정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이 이웃의 개념을 몰라서가 아니라 자신이 가진 생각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던지는 질문입니다. 자신을 옳게 보이려고. 그는 이미 이웃에 대하여서 유대주의적 해석을 가지고 있던 사람입니다. 유대인들은 이웃을 정의하기를 이방인을 제외한 유대인들을 이웃이라 정의했습니다. 이런 도전에 대해서 예수님은 한 비유를 들어 말씀하십니다. 바로 유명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입니다. 예수님은 강도 만난 한 사람을 등장시킨 후에 그 사람을 도와준 사람으로 사마리아인을 등장시킵니다. 아주 예외적인 등장이죠. 유대인은 사마리아인들을 동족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않았습니다. 그들의 혼혈과 혼합 때문에 부정하게 여겼고 개돼지로 취급했죠. 당연히 교류와 교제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러한 사마리아인을 주인공으로 등장시킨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는 길은 옛날에 우리나라 문경새재길처럼 강도가 아주 많았습니다. 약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내리막길인데 사막과 바위들이 많아서 강도들이 숨어있기가 용이했죠. 성전 직무를 맡은 제사장과 레위인들 중에서 예루살렘 주변에 거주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여리고에 거주했기 때문에 왕래하는 일이 자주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강도 만난 자가 누구인지에 대하여서는 의도적으로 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가 당한 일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말씀하고 계시죠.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다. 이 사람을 제사장도 지나가면서 보고 레위인도 지나가면서 봅니다. 그러나 피하고 피하여 지나가죠. 어쩌면 무섭기도 하고 또한 자신이 해야 할 일 때문에 갈 길도 바쁘기도 했을 것입니다. 돕지 않을 이유는 많았겠지만 그들에게는 실질적으로 도움의 행동으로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인은 그냥 지나치지 않죠. 사마리아인이 그냥 지나치지 않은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보고 불쌍히 여겼다 하십니다. 이 불쌍히 여김은 예수님께서 병자를 치료하시거나 죽은 자를 살리실 때에 가지셨던 그 마음이 아닙니까? 고통에 대한 공감입니다. 아픔에 대한 공감입니다. 너의 고통이 나의 고통으로 다가오는 것이죠. 사마리아인의 이 불쌍히 여김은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마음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죠. 강도 만난 자의 상처를 돌보아 줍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 짐승에 태우고 주막으로 데려가서 돌보아 줍니다. 하지만 그도 어딘가를 가던 길이었기 때문에 그 길을 가야 합니다. 하지만 떠날 때에도 주막 주인에게 돈을 주며 돌봄을 당부합니다. 만일 돈이 모자라면 돌아오는 길에 갚겠다고 약속도 하지요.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들려주시면서 율법사에게 묻습니다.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삼척동자라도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그런데 율법사는 그렇게 대답하지 않죠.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는 사마리아인을 자기 입에 올려 시인하고 싶지 않았던 것이죠. 예수님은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율법사의 질문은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 하였습니다. 이 의미는 사랑의 대상을 정확히 알아야 사랑할 것이 아닙니까? 라는 소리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와 같이 하라 하십니다.
네가 이웃이 되어라 하십니다. 레위인도 제사장도 간남, 강도 만난 자에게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아무런 관계도 되지 못했습니다. 외면하고 못 본 채 하는 한 어떤 관계도 될 수 없습니다. 이웃이 될 수 없지요. 그러나 도움을, 도움의 필요를 가진 사람을 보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고 그 마음으로 다가갈 때 비로소 이웃의 관계는 시작됩니다. 강도 만난 사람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었죠. 그쪽 편에서 다가갈 수 없는 형편이었습니다. 거의 죽은 자이니 시간만 지나면 죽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를 본 사람은 이웃이 되거나 되지 않거나 할 수 있습니다. 외면할 수도 있고 다가갈 수도 있습니다. 외면하면 타인이요, 다가가면 이웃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십니다. 누가 이웃인지를 경계를 따지는 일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도움이 필요한 자에게, 나의 도움이 필요한 자에게 네가 먼저 다가가 이웃이 되라는 것입니다. 이웃이 되는 일은 나를 내어주는 일입니다. 곁을 내어줄 뿐만 아니라 수고를 내어줍니다. 나의 돈도 소비합니다. 이것은 살리는 일이니 허비가 아닙니다. 이웃이 되는 일은 자기 부인의 길과도 흡사합니다. 필요한 자에게, 나를 필요로 하는 자에게 사랑을 베풀어야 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마리아와 마르다 이야기는 누가 예수님을 바로 섬기는 자인가에 대한 물음이 담겨 있죠. 이 질문은 마리아가 더 좋은 편을 택하였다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가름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 마르다는 자신이 더 옳다고 생각했죠. 예수님을 대접할 준비에 분주했고 마르다, 마리아보다 훨씬 일을 더 많이 하고 있으니 당연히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예수님도 자신의 편을 당연히 들어주실 줄 알고 예수님, 마리아한테 나를 좀 도우라고 말해주세요 라고 요청합니다. 마리아는 언니의 분주함을 개의치 않고 예수님의 발치에서 예수님의 말씀만 듣고 있었습니다. 마르다의 눈에는 마리아가 분명 얄밉게 느껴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은 의외로 마리아의 손을 들어주십니다. 그가 더 좋은 편을 선택했다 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판단은 마리아의, 마르다의 수고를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이 더 우선되어야 하는가를 말씀하시는 것이죠. 제자의 삶에서 먹고 마시는 식탁 교제보다 더 우선되어야 하는 것은 말씀을 듣고 배우는 일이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제자의 삶에서 우선되는 것, 그것은 예수께로부터 배우는 것입니다. 먹고 마시는 일도 이를 위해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마르다처럼 분주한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분주함은 필요한 일들 때문에 분주합니다. 그래서 어쩌면 마르다처럼 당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우리는 더 우선적인 것을 혹시 놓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일, 기도로 주님과 교제하는 일, 그것에 나의 우선순위를 확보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주님의 제자들입니다. 감사합니다.